끄고 그냥 내려오다가 보광동 오니까 이제 보광동 아파트에서 콜이 나오길래.
은채야, 옆에 뿌리는 거야.
응?
자기야, 나도 여기 빵꾸 하나 뚫어줘봐.
왜 저래?
그렇게만 해.
아, 일찍 오긴 했다.
좋아, 좋아.
세월 이거야?
아? 어. 저 그냥 닦아도 돼. 와!
계곡에서는 삼성꽃이 나와.
라면 들어갑니다. 아, 맛있겠다. 4개 다 들어가겠네. 우와, 띠용. 띠용.
이거 4개 다 들어간 거야?
어. 띠용. 라이어.
아니야. 이거 어디 산인데? 몰라?
야, 그거까지 뭐.
되게 춥지 않아?
좋아. 땡아 가자.
아, 너무 힘들어.
와.
뭔가 놀러 온 거 같다, 그지?
어. 날씨도 너무 좋아.
어디가 제일 가까운 거야, 우리랑?
근데 여기도 다 주차장인 거잖아. 여기.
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방금 일로 들어온 거 아니야?
맞아.
아닌가?
오뎅이 어떡해. 아, 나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어.
우리가
오뎅 괜찮아?
이 집에다 갑박 시켜줄게, 임마.
따라가지 말래, 오뎅아. 싫어한다. 너 자꾸 괴롭혀.
아, 너무 귀엽다, 오뎅이.
네.
뛰어노는 거 보니까 친구들하고.
마음이 좀 편하네?
아까는 좀 마음이 아팠어. 너무 놀 줄 모르는 애 같잖아.
이렇게 모르지 처음 와봤는데. 내가 아빠 그늘에 있어도 되겠나?
오뎅에 물 한 번만 주고 놀까?
응?
한 마리 더 온다.
아, 좀 애가 좀 신나 보이는데?
텐션이 높아. 오뎅 물 줘.
물 마셔. 물. 물 안 마셔? 오뎅 물 마셔.
아, 친구들이랑 노는 게 좋아.
안 뛰어.
우와.
봐봐. 기관장이랑.
피해 다녀. 보드 타는 사람이 은근 많다.
아가들이잖아, 아가들. 댄싱 한번 하고 와?
저기 있다, 매점. 뭐 먹을래?
진라면 건더기 스프 안에 맛이 있는데. 얼마? 아,
맛있다.
저렇게 얌전해.
그러니까 얌전하다. 저렇게 진짜 예쁜 웃음 나올 것 같아. 너무 얌전히 잘 있어서.
원하던 거 아니야?
맞아.
다양한 경험? 일단 그 파티도 가야 되잖아.
그래도 오뎅이 오늘 잘 했어. 그래서 딱 가고 한 5분? 10분 동안 적응할 시간을 주고 풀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. 약간 오뎅이 사회성에 대해서 약간 숙원사업 같은 거였는데 그래도.
근데 저러고 논 거를 기억해? 머릿속에?
응.
어떤 기분이었는지 다 기억나?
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.
난 기억이 안 나거든.
아,
저걸 한다고 애가 아가의 정서에 뭐 변화되는
발달이 돼. 오감 발달. 저 인사이드 아웃 안 봤어?
안 봤어.
즐거움이 생기잖아. 조이가 생긴다고, 조이가.
그런가?
응. 아, 저런 것도 안 하면 조이도 안 생기는 거야.
<laughs>
오대야 눈 안 부셔?
어딜 들어가게 해줘?
저기 저기.
왜?
놀고 싶은 거지.
안 먹어.
가까이 오진 않나 보다.
그릇이 없으니까.
응. 진짜 맛있어. 청양고추가 올라가.
응, 맛있어. 완전 띠나잖아.
와우. 와우.
조각이 이렇게 나와. 괜히 포카나이프를 준 게 아니야.
실습 4월부터 대면 가고. 아니 근데 심지어 대면 수업도 했는데 되더라고. 나는 피해자야. 안양대 교리가 정식 피해자야.
보통 5시에 칼퇴근을 하긴 해. 근데 수업준비도 수업준비인데 이게 일단 그 나는 그럴 줄 몰랐는데 내가 긴장감이었어. 근데 막 애들 막 그 여자애들 삐 뽑는다 하니까 애들 막 울려하는 거야. 무섭대.
뭐야, 뭐야 이거? 몰라. 아, Sweet moment 지켜버렸네. 아, 맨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는데 괜찮네. 한 콧물은 부서질 것 같아.
애들 안녕. 여기서 뭐해?
아니? 원래 한번 올라오랬어. 겸사겸사지 임마.
아, 맛있다.
시원하지.
맛있다. 근데 일 좀 바짝 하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걸 내가 아니까 정신이 좀 차려지네.
응. 뭐 하는 거야?
짠!
아,
맛있다. 근데 원래 이렇게 작았나?
저는 매장 무슨 그런 거 있어가지고.
내장 있다고?
야끼소바도 맛있을 것 같아. 음, 음, 음.
그렇게 시키자.
하나, 하나? 오케이.
나 소바 하나랑 가라아게 하나랑 뭐 마실래?
응.
뭐 또 하이볼 마시겠다고?
어울리는 걸로. 그래, 하이볼. 진저.
네. 사장님, 저희 아브라소바 하나랑.
맛있어.
이거 먹어.
음. 이거 세 개 넣으면 진짜 맛있어.
샐러드.
아브라소바 하나랑요. 매운 리버 아브라소바 하나. 진저 하이볼도 한 잔.
네.
근데 이제 그냥 병신들이야.
음.
이건 뭐야? 소희가?
응.
무거워.
진짜 맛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소금을 찍어 먹어볼까요?
음, 맛있다.
근데 하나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음, 음,
그지? 맛있어?
음.
왜?
야, 이것까지 있어서 다 못 먹을 것 같아. 와우. 음.
물 먹으려 그랬다고.
더 마셔.
누가 고문이 전투가 꿈꾸고 있을 거 아니야. 그 생각이 너무 현타 오는 거야. 우리 같이 굿모닝 부르고 있는 게.
그 사람 좀 많이 해줬어.
그분이랑 여행을 가시는 거예요?
짜증이 이빨이 나서 들어온다니까.
유자 향이 나.
이거 안 먹어봤지? 대신 난 이거를 가져갈게.
왜 하나 주고 두 개나 뺏어가?
작은 거 줄게.